나는 그 무엇도 이해하지 못한다. 예수는 우리에게 사실과 진실을 말해줍니다. 우리는 예수가 알려주는 사실과 진실들을 진지하게 받아들이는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매 과마다 나오는 관념들을 내 마음에 적용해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사실에 입각해서 자신을 정직하게 바라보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스스로에 대해 이렇게 생각합니다. 나는 이해하고 가치를 알아볼 수 있어서 무엇이 가치 있는 것인지 무엇이 가치 없는 것인지 구별할 줄 안다고 말입니다. 그래서 내가 의미를 부여한 의미가 사실이고 진실이라고 말입니다. 그런데 정말 그럴까요? 예수는 오늘 이렇게 생각하라고 알려줍니다. 나는 그 무엇도 이해하지 못한다. 진실만을 아는 예수는 내가 의미를 부여한 모든 것이 아무런 의미도 없으며 나는 아무것도 이해하지 못한다고 알려줍니다. 지금까지 모든 것에 의미를 부여해온 자는 나이며 나는 모든 것의 가치와 목적을 부여해왔지만 그것이 무엇이건 간에 아무것도 의미하지 않는 무의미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이 진정 가치 있는 것인지, 무엇이 진정 의미 있는 것인지, 진정한 목적은 무엇인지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예수는 바로 이 사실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 무엇에 대해서도 우리는 진정한 가치와 목적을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나는 그 무엇도 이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진정 가치 있고 유일하게 존재하는 것인 완전한 것, 영원한 것에 대해서는 기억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완전하며 영원하며 동일한 것이 사랑입니다. 사랑이 모든 것입니다. 사랑만 존재합니다. 사랑만 존재하기에 사랑이 창조한 것만이 존재하는 것입니다. 사랑은 자신이 창조한 모든 것에 자신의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사랑은 자신이 창조한 것이 자신과 같이 영원하고 완전하고 동일하게 존재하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사랑으로부터 창조된 것은 영원하고 완전하고 동일하게 존재합니다. 이것이 나라는 존재입니다. 우리는 영이며 사랑입니다. 이것이 우리 존재의 의미이며 가치이며 목적입니다. 그러나 지금의 나는 그 무엇도 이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아는 것들이라고는 불완전하여 존재하지 않는 것들에 관한 것입니다. 그나마도 이 존재하지 않는 것들에 대해서는 내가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우리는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 알지도 못하면서 모든 것을 알고 있는 듯이 모든 것의 가치와 목적을 부여해 왔습니다.
우리는 영이며 사랑이면서도 자신이 늙고 병들고 죽는 변하고 일시적이며 불완전한 서로 다른 무엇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에 그런 자신과 같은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 모든 것은 변하고 낡고 사라지는 서로 다른 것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불완전한 세상을 경험하며 불행한 이유입니다. 자신에 대해 잘못 알고 있는 자가 모든 것에 자신과 같은 의미를 부여하여 그것을 경험하며 불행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에 대해서 잘못 알고 있는 자가 모든 것에 자신과 같은 의미를 부여하고 그것대로 믿고 경험하는 이런 상태에서 우리가 무엇을 판단한다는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이것은 잘못 알고 잘못 판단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는 우리가 자신에 대한 진실을 이해하지 못하고 있으며 잘못 판단하고 있다고 가르쳐주며 진실을 설명해주고자 하는 것입니다. 예수는 우리가 만든 생각과 우리를 사랑으로 창조하신 하나님의 사랑의 생각을 비교하며 존재하지 않는 것과 존재하는 것에 대해 가르쳐줍니다. 우리는 이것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위의 문장이 중요합니다. 예수는 마음이 가진 생각에 대해 말합니다. 우리가 만든 우리에 대한 생각과 우리가 창조될 때 주어진 원래 우리 생각인 하나님의 생각, 즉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생각에 대해서 말입니다. 우리는 마음이며 생각으로 존재합니다. 우리가 만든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 둘 중 하나만 실제로 존재합니다. 하나님의 생각만이 실제로 존재하는 생각이며 이것을 사랑의 생각, 진리 실제라고 합니다. 우리가 만든 생각은 존재하지 않는 것을 있다고 믿는 착각이며 이것을 에고라고 합니다. 지금 우리는 존재하지 않는 생각을 믿고 존재하는 생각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그것이야말로 우리 자신에 대한 진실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다른 것을 원해서 원래 주어진 생각을 버리고 잊었습니다. 우리가 원하지 않아서 버리고 잊은 존재하는 생각, 사랑의 생각에 대해 완전하게 알 수는 없지만 예수와 성령을 통해 존재하는 생각에 대해 배우며 인식하고 이해하며 진가를 알아볼 수는 있습니다. 그것을 위해 예수가 이 기적 수업이 쓰여지게 했으며 성령이 우리 내면에서 진실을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사실 지금도 우리는 실제로 완전한 앎의 상태에 있습니다. 다만 앎의 상태를 원하지 않고 있는 마음의 상태입니다. 그래서 진리를 버리고 잊은 상태로 잠들어 있는 것입니다. 잠들어 있는 마음이 꿈속에서 자신이 버리고 잊은 진리를 이해하는 것은 영으로서 깨어있는 천국의 앎의 상태와 같지는 않지만 마음은 자신이 원한다면 이 꿈속에서도 진리를 배우고 이해하는 것이 가능하며 반드시 그렇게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가 우리에게 이 사실을 알려주는 것이며 성령이 우리 안에서 진리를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사랑으로부터 분리되기 원한 우리는 성공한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꿈속에 있다고 믿는 지금도 우리는 사실 사랑 안에 있으며 우리가 원하기만 한다면 사랑을 인식하고 이해하고 진가를 알아볼 수 있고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원한다면 말입니다. 사랑으로부터 창조되어 사랑의 생각을 공유한 앎인 상태에서 잠시 다른 생각을 원했던 내가 다시 사랑을 기억하기를 원한다면 이해하고 깨달을 수 있는 모든 근거와 도움은 이미 완전하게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사실 우리는 여전히 사랑 안에 있기에 우리 안에 이것이 다 있는 것입니다. 사랑만 존재하기에 말입니다. 사랑이 아니면 우리는 아무것도 알 수 없고 아무것도 아니지만 사랑으로 인해 우리는 모든 것을 소유한 존재이며 우리는 원한다면 내가 가진 마음의 힘으로 진리를 이해하고 깨달을 수 있습니다. 우리 안에는 사랑의 기억, 진리 성령이 있고 빛이 있습니다. 빛이란 이해하고 진가를 알아보는 것을 말합니다. 앞에서도 말했지만 사실 지금도 우리는 실제로 사랑 안에 있고 완전한 앎의 상태에 있습니다. 내가 진리를 인식하고 이해하고 진가를 알고자 하는 용의가 없을 뿐입니다. 그럴 용의만 있다면 내 안에 있는 진리를, 내 안에 있는 이해의 빛이 밝히 비추어 나를 깨닫게 할 것입니다. 우리가 용의를 내는 만큼 우리는 예수가 알려주고 있는 진실에 가장 근접하고 가깝게 이해하고 진가를 알아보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예수의 가르침을 따라 생각해가는 연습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그저 이해하지 못하지만 받아들여 적용하기부터 시작할 것입니다. 그러나 점차 우리는 우리 안에 사랑을 원하는 마음이 있고 하나님의 평화만을 바라는 마음이 있음을 느낄 것입니다. 그래서 진리를 알기 원하게 되고 진리를 배우며 받아들일 것입니다. 그렇게 진리 사랑의 사고체계를 인식하며 이해할수록 우리가 만든 존재하지 않고 아무것도 의미하지 않는 생각들을 내려놓기가 쉬워질 것입니다. 진리를 인식하고 이해하며 진가를 알아볼수록 우리가 만든 특별하다고 여겼던 생각들이 무의미하고 무가치하다는 것을 분명하게 인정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빛이 오면 어둠이 사라진다는 말은 바로 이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사랑과 빛은 언제나 그대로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므로 우리가 결정하지 않으면 예수도 성령도 우리를 도울 수 없습니다. 하지만 진실은 우리는 사랑 안에 있고 우리 안에는 사랑의 기억이 있기에 우리에게는 사랑을 원하는 마음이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은 나를 끝없이 돕고 있으며 내가 선택하고 원하면 반드시 이해하고 깨달을 수 있습니다. 햇빛과 바람의 이야기에서 햇빛이 나그네의 옷을 스스로 벗게 하고 바람은 나그네가 옷을 더 꼭 부여잡게 해서 나그네의 옷을 벗기지 못하는 것 같이 사랑은 우리가 만든 생각과 사고체계, 에고를 파괴하지 않고 다만 진리 사랑의 생각과 사고체계를 우리의 생각과 비교해주므로 우리 스스로 다시 진리만을 원하고 선택하도록 도와줍니다. 우리가 진리를 인식하고 이해하고 가치를 알아보므로 스스로 가치 없는 것을 내려놓도록 말입니다. 우리가 진리를 이해하고 진리의 진정한 가치를 알아보면 우리가 만든 무가치한 생각에서 우리 스스로 가치를 거두게 됩니다. 이렇게 내가 가치를 부여하지 않는 그 생각들은 내게서 무의미해지기에 넘겨보고 간과되며 무효화됩니다. 우리가 힘을 실어주지 않는 것은 우리에게 영향을 미칠 수 없게 되고 무효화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와 성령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의 생각들을 배우고 하나님의 생각만을 가치 있게 여겨서 우리가 만든 결코 존재하지 않는 두려운 생각들은 스스로 내려놓게 될 것이며 내가 존재하지 않는 것을 만들어냈음에 대해 나 자신을 용서할 것입니다. 결코 존재한 적이 없는 생각을 무효화하는 용서를 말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평화만을 원할 것이며 진리에 대한 우리의 이해는 더욱 더 확장되어져 갈 것입니다. 그렇게 이 꿈속에서의 이해와 천국의 앎의 간격은 더욱 가까워져 이해, 바른 지각는 거의 앎에 다다를 만큼이 될 것입니다. 그때를 꿈속에서도 실제를 이해하는 마음 상태라고 해서 실제 세상 행복한 꿈이라고 기적 수업은 말합니다. 꿈속의 이해와 천국의 앎의 작은 간격은 하나님이 건네주셔서 우리는 꿈에서 깨어나 완전한 앎으로 존재할 것입니다. 이것이 사고체계의 전환이며 역전인 기적입니다. 이것이 지금 우리가 기적 수업을 공부하는 이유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가 가르쳐주는 사실과 진실을 그대로 받아들여 나 자신을 바르게 인식해야 합니다. 교재에서 설명하는 존재하지 않는 사고체계인 에고에 대한 사실과 원래 우리의 생각인 사랑의 생각에 대한 진실들을 읽고 연습서에 임할 때 비로소 연습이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나 교과서가 말하는 사실과 진실을 내 생각에 적용하는 연습을 하지 않으면 이것이 나에게 진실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교과서가 가르치는 사랑의 생각들을 기준으로 해서 연습서의 관념을 잘못된 내 생각에 적용시켜 다시 생각하고 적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연습서의 목표는 교과서가 제시하는 대로 생각하도록 훈련하는 것입니다. 사랑으로부터 창조된 것만 존재하고 사랑이 자신의 의미를 부여한 나는 사랑으로만 존재할 뿐입니다. 그러나 내가 누구인지 모르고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면 나는 아무것도 모르는 것이고 어떤 것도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아무것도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다시 진실을 배워서 인식하고 이해하고 진가를 알아보아야 합니다. 그때까지는 내가 무엇을 안다고 믿고 무엇에 대해 판단하는 것은 전부 실수일 뿐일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비로소 학생으로서의 바람직한 자세를 가집니다. 지금의 나 자신을 정직하고 진솔하게 바라봅니다. 나는 그 무엇도 이해하지 못합니다. 이제 위의 본문으로 다시 돌아가서 이 관념을 내가 보고 있는 모든 것에 적용해 보십시오. 쉽고 행복한 기적수업. The Gift.